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자들의 눈 김양훈입니다. 2024 인천 아트쇼, 우리 기자들의 눈이 현장으로 나왔는데 부스 곳곳에서는 각 갤러리마다 작가들의 그림들이 걸려 있습니다. 이 피움 갤러리 같은 경우에는 복숭아 관련 그림들이 이미 선점이 되는 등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대한민국 작가들이 출품한 갤러리 기대가 되고 있는 현장입니다. 잠시 후 유정복 인천시장의 축사가 있을 텐데요. 우리 기자들의 눈이 이 현장 곳곳을 누비며 그림에 대한, 예술에 대한 힐링, 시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자 나왔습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작가들이 출품함으로 인해서 힐링을 주고 있습니다. 김창렬 작가, 그는 물방울 등 테마를 한 두어 가지를 가지고 예술 세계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그림을 보면은 김창렬 작가의 영롱하고 투명한 물방울과 관련해서 전시를 해놓고 있는데요. 2024년 인천 아트쇼, 정말 볼거리가 많은 것 같습니다. 다음 그림은 항아리 그림인데요. 사랑답다. 벌써 이름부터가 참 사랑스러운 것 같습니다. 이 갤러리 내부 안을 보면은요, 민화 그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민화 그림을 가르치고 공유하는 갤러리의 세계, 내부가 궁금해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기 보면은 이수혁 작가 사랑답다, 이 항아리 민화 그림이 굉장히 아름답게 보이고 있습니다. 관람을 위해 오신 방문객에게 그림 전시와 관련해서 소감을 잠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디 사는 누구세요?
아, 저는 여기 근처 집 가까운 곳에 있는데, 예, 오늘 이쪽에 가까운 데서 그림 전시회를 한다고 해서 애기 아빠랑 같이 네, 관람하러 왔습니다.
네. 아, 유심하게 이 복숭아 그림을 보고 계시더라고요.
네. 아, 저 이거 사진인 줄 알았어요. 저 실물인 줄 알고, 아, 그 그림으로도 이렇게 실물처럼 똑같이 표현이 되는구나. 그래서 놀랬죠.
아무튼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 부스는 아트 스페이스 인 갤러리입니다. 판타지적인 느낌들이 굉장히 나고 있고요. 원형의 그림들, 그 깊이 속으로 빠져들어가는 느낌도 주고 있습니다. 2024년 인천 아트쇼, 많은 예술인들에게 알리고 싶어하는 그러한 속 내용에 대해서 한번 전 이사장님을 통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의 미술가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분들을 조명하는 다양한 특별 전시 코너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인천시 지방정부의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또 물심양면 시장님의 따뜻한 그 말씀도 많이 들었고 또 물질적으로도 저희가 도움을 받고 있는데요. 시의 도움을 있기 전 자발적으로 어떻게 해서 우리 인천시 문화가 발전할 수 있을 것인지, 또 인천시 미술, 시각미술 발전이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지를 저희 스스로가 먼저 깊게 고민하고 또 행동으로 보여주고 싶습니다.
물론 여기에 이제 130여 갤러리에 1,300여 국내외 작가들이 참여하고 6천여 작품이 있는 등 아주 풍성한 규모를 자랑하지만은 결국 내용적으로 볼 때 아주 좋은 작품들이 많이 나와 있다. 지금 민선 8기 들어서는 문화와 예술이 일상이 되는 인천을 만들겠다. 결국은 수요자가 없는 공급 기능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림 하나 걸어볼까요? 이것이 성공하기를 바랍니다. 축하합니다.
24일을 마지막으로 인천 아트쇼가 마무리됩니다. 활동했던 여러분들을 요청을 받아 조금 있다가 인터뷰가 시작됩니다. 그 인터뷰를 들어보고 방송을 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 인천 아트쇼, 참으로 특이한 모임이 있는데요. 올해 첫 돌을 맞이했습니다. 그 첫 돌의 리드자로서 이 모임을 꾸준하게 지켜가는 피움 갤러리 김수영 회장님과 동우회 여러분 작가 선생님들을 모셨는데요. 김수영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아, 예, 안녕하세요.
이 10인회가 이렇게 탄탄한 기반을 잡기까지 어떠한 내용이 있었는지 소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피움갤러리 10인회가
네,
첫 발족을 시작한 지 1년 만에 첫 돌을 맞이하게 되었는데, 우리 10인회 회원 10명 모두 모여서 자축하게 될 수 있는 기회를 가진 데 대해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네, 네. 김 회장님께서 어떤 계기로 이 피움 갤러리와 연을 맺게 됐는지 비하인드 스토리가 잠깐 듣고 싶거든요.
정말 인생의 귀한 분을 만났어요. 성용호 회장님이 어느 날 저한테 연락을 해서 당신이 그림 좋아하고 당신이 예술인들 지원 많이 해주는 거 아는데 내가 당신이 필요한데 시간 좀 내줄 수 있느냐 그래서 첫 계기가 그렇게 시작됐는데, 뒤에 보니까 그 피움 갤러리의 박영주 원장님께서 후진들도 많이 양성하고 계시고 그분에 대한 이야기를 백광의약품 성용호 회장님을 통해서 듣게 되었습니다. 정말 이 피움 갤러리라는 갤러리를 통해서 남은 여생을 알차게 보낼 수 있는 아름다운 모임을 하나 갖는 게 좋겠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 모임을 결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모일 때마다 정이 새로워지고, 그리고 피움 갤러리를 더 아름답게 키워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들을 서로 다짐을 하고 그렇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원장님, 성용호 회장님 감사드리고, 이 모임이 오늘 첫 돌을 계기로 더욱더 발전하는 아름다운 모임으로 거듭나기를 바랍니다.
성가소비녀회 유정자 수녀입니다.
예, 신종태입니다.
백광약품의 회장으로 있는 성용우입니다.
고복숙입니다.
한국화가 김치열입니다.
한국화가 강광일입니다.
피움갤러리 원장 박영주입니다.
컨템포러리 현대아트 송기창입니다.
피움 갤러리 이수옥입니다.
우정현입니다.
피움 갤러리 10인 동우회 김수영 회장님부터 동우회 선생님들의 모든 소개를 드렸습니다. 1300분들의 작가님들의 출품작, 6천여 점의 그림들, 가을의 진풍경과 어울려지고 있습니다. 우리 기자들의 눈이 인천 아트쇼를 찾아 이러한 힐링의 시간들을 보여드렸는데요. 많은 방문객들이 이 자리를 찾았습니다. 앞으로 이 인천 아트쇼 더욱더 발전을 기대하면서 기자들의 눈 송도 컨벤시아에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김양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